안녕하세요. 몽하TV입니다. 이번 영상은 긴급 입수한 6회 데스매치 전유진과 성민지의 방송을 선공개하겠습니다. 즐겁게 감상해주시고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전유진과 대결할 상대. 자,
성민지 너 나와! 성민지 너 나와! 성민지 너 나와!
성민지 너 나와! 자,
어머 얘 봐라. 어머 얘 봐라.
민지 언니가 그래도 좀 제일 만만하게 보였어. 좀 제일 만만하게 보였어. 제일 만만하게 보였어.
민지랑 유진이가 제일 하고 싶은 곡이 둘이가 똑같아가지고.
유진! 자, 전유진 양이 선공자입니다. 심금을 울리는 깊이 있는 목소리로 참가자들이 가장 강력한 라이벌로 손꼽고 있는 참가자입니다. 계속해서 참가자인데요.
노래 잘하더라고요.
성민지! 성민지!
와, 이것도 박빙이다, 박빙.
중고등부로 함께했던 사이였는데
반가운 손님이 줄지어 오신다. 손님 온다. 손님 온다. 손님 오신다.
근데 어떻게 이렇게 골랐지? 비슷하게. 근데 어떻게 이렇게 골랐지?
네, 전유진과 대결할 상대.
성민지 너 나와! 성민지 너 나와!
성민지 너 나와! 자, 중고등부 대결합니다.
민지 언니가 그래도 좀 제일 만만하게 보였어. 제일 만만하게 보였어. 만만하게 보였어.
전유진 왜 선택한 거예요?
그건 제가 막 세게 보이고 싶어가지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아닌 것 같아요.
언니 만만해서 골랐어요 하길래 어머 얘 봐라. 어머 얘 봐라.
상태 메시지가 조금 뭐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 막 이러면서.
민지랑 유진이가 제일 하고 싶은 곡이 둘이가 똑같아가지고.
길면 3년 짧으면 1년.
길면 3년, 짧으면 1년. 길면 3년, 짧으면 1년.
그래도 제가 좀 더 잘하죠. 그래도 제가 좀 더 잘하죠.
목소리 자체가 저랑 더 잘 어울려요. 목소리 자체가 저랑 더 잘 어울려요. 전 양보 안 해요. 전 양보 안 해요. 전 양보 안 해요.
전유진과 성민지의 멋진 데스매치 대결을 응원하겠습니다.